이어서 코로나 백신 상황 그리고 이천 쿠팡 물류센터 화재 진압 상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영일 평론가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코로나부터 보죠. 신규 확진자 수가 오백칠 명 나왔습니다.
네.
최근 보면 삼백 명대에서 오백 명대 사이. 이전과 비교해서 이게 좀 내려가는 추세라고 봐야 되나요? 아니면 현상 유지인가요?
네. 왜냐면 지난주 이전까지는 육백 명대도 우리가 보고 칠백 명대도 보고 그랬거든요.
네.
그런데 주말 효과로는 사백 명 아래도 나오고, 하지만 거의 사백 명에 근접한 삼백 명대입니다.
음.
그리고 대체로는 오백 명대와 육백 명대를 본다는 점에선 추세적으로는 낮아지고 있다. 전문, 전문가들이 이렇게 보고 있지만 이번 주도 감염 재생산 지수가 일 이상으로 시작을 했고요.
네.
그리고 무엇보다 감염 경로가 확인되지 않는 경우가 이십 퍼센트 후반대입니다. 그러니까 아직도 위험은 상존하고 있다. 안심할 수 없다. 이렇게 봐야겠습니다.
그런 면에서 더 이제 백신을 얼마나 많이 맞느냐 이 부분에 지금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 모더나 같은 경우에 어제부터 백신 접종을 시작했다고 하고요.
네. 그렇습니다.
일 차 접종자 숫자가 전 인구의 이십칠 점 칠 퍼센트.
네.
자, 효과 부분에서 그럼 백신을 맞을 때 얼마나 효과를 받느냐. 어, 예방접종 대응 추진단이 효과를 분석을 해봤는데 육십 세 이상 연령, 연령층에 대해서 조사를 해봤더니 한 번만 맞아도 팔십사 퍼센트 이상 예방 효과.
네. 팔십사 퍼센트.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거 보면 예전에 유럽에서 조사했던 거랑 약간 비슷하네요, 숫자가.
네. 네네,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세계적으로 어느 정도는 안정화돼 있는 숫자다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팔십 퍼센트대, 높은 곳은 구십 퍼센트대, 낮은 곳도 칠십 퍼센트대거든요.
네.
효과는 분명히 있다는 걸 볼 수 있고, 또 하나, 고령층이 우리가 가장 먼저 맞지 않았습니까?
네.
제일 중요한 대목이 사망으로 가는 것을 예방하는 확률이 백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 백신 접종자 중에는 고령, 고령자 육십 세 이상 중에서는 사망자가 없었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위중증으로 가는 것도 막아주고, 그러니까 백신 효과가 하나는 감염되지 않는다. 두 번째는 혹, 혹여 감염되더라도 위중증으로 가거나 사망하지 않는다. 이 효과는 분명히 확인된 것 같습니다.
자, 삼 분기 백신 접종 계획도 나왔는데 봤더니 이제 팔월부터는 뭐 순서 정하지 않고 신청하는 대로 받는다고 하는데 하나 궁금한 게 교차 접종 대상자도 있다라고 발표를 했던데 원래 교차 접종 효과 그 검증해 보겠다고 하지 않았었나요?
나왔습니다. 네네. 네. 네. 네, 국내에선 검토 중이지 확정된 바 없다라고 했지만 지금 이제 드디어 방역당국이 교차 접종 이야기를 꺼낸 게 이유가 있습니다. 뭐냐, 말씀하신 대로 지금 우선 이 칠월에는 오십 대가 대부분 맞을 예정이에요.
네.
팔월부터는 그냥 사십 대, 삼십 대, 이십 대가 아니라 만 십팔 세 이상 사십구 세까지 성인 중에 선착순으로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조금 이제 연령대별 혼란이 있을 수는 있어요. 순서대로 예약, 접종 예약을 신청한 순서대로 맞는다. 그리고 두 번째가 많은 숫자는 아니에요. 한 칠십육만 명 내외가 되는데 사월 달에 아스트라제네카를 일 차로 접종한 분들이 지금 사실은 칠월에 이 차 접종을 하셔야 되거든요.
음. 네.
삼 개월, 십이 주기 때문에. 그런데 문제는 유월 말에 입고 예정이었던 아스트라제네카가 한 달이 밀렸습니다.
어.
칠월 말에 들어와요. 그럼 이제 방역당국이 두 가지 고민을 한 거예요. 먼저 들어온 화이자로 이 차 접종을 할 것이냐, 한 달 미뤄서 아스트라제네카를 일, 이 차 접종할 것이냐. 시기가 더 중요하다 이렇게 본 겁니다.
검증 결과는 아직 안 나온 거죠?
유럽에서는 상당히 연구 결과 나오고 있어요.
어.
효과가 더 좋은 것으로 나오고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도 우리대로 확실한 안전성과 검증을 거쳐야 되기 때문에 조속히 검증을 해서 검증 결과만 좋다면 또 해외의 이제 연구 결과를 참고해서 아마 이변이 없는 한 칠월에 일 차 아스트라제네카, 이 차 화이자를 맞는 경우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코로나 백신 상황 이 정도로 마무리를 짓고요.